야당 입틀막이 국회 본회의장에서 국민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자행됐습니다. 어, 야당 의원이 발언을 하는데 마이크를 끈 것은 육십일 년 만이라고 합니다. 일 번 주자였어요, 나경원 의원이. 근데 그 하는 도중에 마이크를 꺼버렸거든요. 도대체 이 마이크 끈 사유가 뭡니까?
이제 그거죠. 어제 그 법안이 올라왔는데 그 법안과 다른 얘기를 하는 겁니다.
음.
뭐 최근에 얘기했던 그 내란 특별법 뭐 그런 것들을 사법부를 해체하려고 하는 그런 법들은 부당하다. 그런 걸 피켓 들고 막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어, 우원식 국회의장이 저 나경원 의원, 나경원 의원 하면서 그 법안과 관련되는 것으로 필리버스터를 하라.
네. 음.
그러니까 이것도 법안과 관련되는 겁니다 하면서 또 계속 막 해요.
음.
그러니까 어, 더 하면 이거에 대해서 마이크를 끌 수도 있다.
네. 음.
국회법 제백사십팔 조 회의 진행에 반행되는 물건이 있을 때 의장은 어, 발언을 중단시킬 수 있다는 그런 규정이 있어요.
음.
나경원 의원이 그 무슨 마이크처럼 생긴 걸 갖다 놓은 거예요.
네.
이것이 우원식 의장은 이것이 그 방송용 마이크로 이제 유튜브 마이크로 이제 이런 마이크로 착각을 한 거죠.
네. 네.
그것은 회의 진행에 반영되는 물건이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빨리 떼고 없애고 그리고 내용도 법안과 관련된 걸 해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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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이게 아니에요.
그게 뭐였어요?
보니까 이것이 그 녹음하는 거야, 본인.
음, 음.
본인 거기 핸드폰에다가 녹음을 하는 장치예요.
네. 네.
그것을 뭐 마이크에서 뭐 어디로 송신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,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다 해도, 그리고 원내대표하고 원내수석하고 가서 막 항의하잖아요.
네. 음. 네.
항의해도 뭐 이런 방법 없이 그냥 어 그래서 마이크 꺼버렸습니다.
마이크를 꺼버렸다. 음.
이것은 국회가, 국회의장이 그 민주주의의 보루라고 하는 표석을 야당의 뭐 다선 의원이죠.
네. 네.
나경원 의원의 입을 막은 어떤 모양새가 됐기 때문에 상당히 비판을 많이 지금 받고 있고, 국민의힘에서는 대선 나오려고 그러냐, 어?
네.
뭐 개딸한테 잡으려고 그러느냐, 예, 그렇게 지금 막 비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국회의장? 아. 자, 어쨌든.